다음날 일어나침 예수께서 성전으로 들어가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두 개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 대제사장이신 예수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가르치셨다.